샅바입니까? 저 샅바를 잡고 전체 발끝부터 머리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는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샅바는 생명줄이기 때문에 놓치면은 곧 패자가 됩니다.
앉아. 내 버려, 내 버려.
네.
앉아. 양 선수 준비는 두 번 이상 않고 자세 낮춰야 돼.
이번 대회에 임하는 손충희 장사의
허리 잡아, 잡아.
자세가 좀 남다른 것 같은데요. 올해 아직 장사 등극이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매년 또 최근에 3년 동안 봤을 때는 2017년 또 천하장사, 18년 추석대회, 19년 구례대회에서의 장사 등극이
자, 용인백옥살의 우영원 선수가 장사
자, 허리
있었는데
결정전에 진출한 가운데 펼쳐지는
잡아, 잡아.
2020년은 아직 장사 등극이 없는 손충희 장사입니다.
준결승전 두 번째 경기.
그러나 지난번 4차 대회 때까지 지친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5차 대회 때는 완전히 회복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짚고 줘. 양 선수. 코치님 세 편이 줘. 허리 잡아, 짚고 줘.
네,
8번 등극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미 장사 결정전에 한 자리는 용인 백옥살의 우영원 선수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양 선수 턱 당겨.
남성윤 선수도 참 좋은 신장, 신체 조건 189cm의 신장을 갖고 있고 올해 1차 영월 그리고 추석대회에서도 4위와 6위, 설날 대회에서도 8강에 진출하면서 꾸준히 8강에 들어가는 올해 성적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무릎만 세워. 왼무릎 세워. 자, 청도 왼무릎. 무릎만 세워. 자, 일어서. 두 선수 자세 낮춰. 양 선수 자세 낮춰야 돼. 자, 구려.
자, 역시 또 남성윤 선수에게 오늘 이렇게 4강에서 붙을 줄은 몰랐지만 예상은 손충희 장사가 올라오리라고 예상을 했고,
됐어. 홍사파 됐어. 홍사파도 엎어쳐놓도.
네,
자, 두 선수. 자, 들어와.
또 가장 까다로운 선수가 손충희 장사라고 했는데 과연 이 고비를 넘겨야만이 남성윤 장사도 꽃감의 주인공이 되죠.
준비! 두 선수 자세 해보라겠어. 나차 자세.
그렇습니다. 준결승 두 번째 경기 3판 2선승제 첫판
남성윤, 손충희 첫 번째 판.
가만있어. 자, 정사파 선수 경고 자세.
남성윤 선수에게 이인봉 주심이 경고 하나 줍니다.
빨리 잡아. 나차.
남성윤 경고받습니다. 자, 맞배치기 자세에서 밀어치기.
맞붙은데요. 자, 여기서 안다리 피했고요.
자, 손충희 선수가 장사가 왜 상대 중심을 잡...
밭다리 시도! 첫판! 본인의 주특기 남성윤 밭다리로 첫판을 가져갑니다.
자, 정말 정강스카 같은 밭다리를 치면서 체중을 실어서 완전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는
네.